어, 여보누리 예, 마지동산 한번 할까? 누구나 둘이는 사람도 죽여. 응? 근데 혼자는 편안하면 성공해. 응? 그렇지? 그래서 둘은 자식을 낳아서 일찌감치 학생으로 성공을 해서 노하우가 사람 거 뺏어먹기. 그래서 내가 실제 학교는 안 내놨지만 남녀, 어, 남녀 학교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. 우울증이지만 정상적인 에, 대한민국 신분이었다면 초등학교까지는 같이 하는 게 사실이요. 육 년간 같이 배우는 건. 그러나 중, 고등학교, 대학교까지는 성인이 아래에서 여자가 생리도요. 생리. 남자는 호르몬이 터졌어. 근데 같이 놀아. 그럼 내가 아는 출혈이 여기까지요. 성공은 안 돼도 너는 일찌감치 네 부부가 알코올에 젖어서 새끼를 낳고 사망을 가리키는 것을 네 자식의 후세 학교에다 놔. 그게 미친 병이요. 알았지? 응? 쉽게 말해서 여자가 내 스스로 할 일을 남자놈이 쟁취요. 그럼 소름 끼쳐. 그리고 나는 늙어서 여자로서 내가 내 몸에 가지고 있는 총을 안 보이고 싶은데 너 같은 자식들이 우울증 걸리게 남녀 공학이네 하고 이상하지 내. 아, 나는 뭐 나하고 같은 반에 있는 여자하고 어? 아래 보지도 보고 우월감으로 살기도 했는데 그러면서 혼자 늙어가는 여성을 지 애미도 아닌 발밑에 때도 아닌 더러운 여자라 보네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참았던 마음이 울컥해서 보고하는데 뭐 문제 있어? 집안에서 나를 낳아서?